자, 조금 쉬셨나요? 우리 쪽지 시험 답 좀 맞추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이 번, 이 번은 일 번, 삼 번은 이 번, 사 번은 일 번, 오 번은 삼 번, 육 번은 이 번, 칠 번은 이 번, 팔 번도 이 번, 자, 구 번은 일 번, 십 번은 삼 번, 자, 십일 번 이 번, 십이 번 삼 번, 십삼 번 사 번, 십사 번 이 번, 십오 번 사 번. 자, 십육 번 일 번입니다. 십칠 번 이 번, 십팔 번 삼 번, 십구 번 사 번, 이십 번 삼 번, 이십일 번 이 번, 이십이 번 일 번, 이십삼 번 일 번, 이십사 번 일 번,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이 번, 이십육 번 삼 번, 이십칠 번 이 번이죠. 자, 요거 지난 시간은 제가 아예 써드리기도 했었을 겁니다. 요 사고방식 대신에 뭔지 혹시 기억나세요? 사고방식 대신에. 몰라? 응? 제가 써드렸는데 몇 쪽 할 때 써드렸냐면 확인해 볼게요. 이 인간관계 할 때 써드렸을 텐데 그 고전, 신고전 할 때 팔십칠? 팔십칠 쪽에 혹시 써있지 않을까요? 팔십칠 쪽에 써있죠? 네. 뭐가 빠졌어요? 예. 인간관계가 빠졌을 거예요. 인간관계. 그쵸? 써있지 않아요? 안 써있으면 쓰셔야 됩니다. 주된 관심. 신고전주의에서 주된 관심은 네 가지라 그랬어. 의사소통, 리더십, 인간관계, 집단화. 여러분 뭐 직접 쓰라고 제가 얘기했었을 거예요. 그쵸? 그겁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요. 자, 다만